봄 새싹이 정말 너무나 이 녹두색이 아름답고, 지금 우리는 교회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배를 드리고 주차 봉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씨에 대해서, 알곡과 가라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당신은 알곡입니까? 가라지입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나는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알곡은 그 씨가 어떤 씨를 심었는가. 그러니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으면 그게 복음의 씨입니다.
씨가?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들은 다 알곡입니다. 마태복음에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 씨를 뿌렸는데 사탄이 가라지 씨를 뿌렸습니다. 가라지 씨는 무엇입니까? 세상의 모든 가치관과 종교적인 이런 것들을 가라지의 씨라고 합니다. 씨를 뿌려야 됩니다. 알곡의 씨를 뿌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알곡의 씨를 뿌리면 어느 땐가는 알곡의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씨가 중요합니다. 복음의 씨.
알곡과 가라지 심판을 한다 그랬잖아.
알곡과 가라지 심판은 언제냐면은 예수님이 일차적으로 공중재림을 하실 때 성도들이 휴거를 된, 휴거가 된다고.
응, 응, 응,
그리고 이 땅에는 큰 환란이, 칠 년 환란이 있는 거이지.
응,
그리고 그때 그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 엄청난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거라고.
응,
그리고 예수님이 칠 년 환란이 끝나면 지상 재림을 한다고.
응,
그 지상 재림을 할 때는 이 세상은 이제 심판에 따라고 일 차 거기에서 알곡과 가라지의 심판을 하는 거지. 그 칠 년 환란 동안에 구원받은 사람들을 알곡이라고 그러고, 그때도 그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가라지라고 그런다고.
응, 응, 응. 어, 그러면 지금 현재의, 현재 알곡은 우리가
지금 현대 성도들은, 아, 지금 성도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알곡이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알곡이고, 또 뭐냐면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환란 전에
알곡이고? 응,
예수님이 공중 나팔 불 때 그때 휴거를 해버리는 거지.
음, 음,
이라고 지금은 은혜의 시대지.
음, 음,
교회의 시대, 은혜의 시대, 성령의 시대지. 그때는 어떤 시대냐면은 환란의, 칠 년 환란의 시대는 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다고.
음.
환란 가운데 구원을 받는 거야.
그 사람들이 알곡이라고?
아, 그, 거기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알곡이지.
어.
거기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가라지지. 우리 성도한테 쭉쟁이, 우리 성도한테 알곡이나 가라지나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아니야.
쭉쟁이. 알곡과 쭉쟁이.
우리 성도들은 진짜 구원받았다면은 구원받는 순간에 성령님이 인을 쳐버린다고.
음, 음.
그 인 쳐버린 게 뭐냐면은 너는 내 거이다.
너는 내 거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성령님의 전이라고 그랬어.
너는 하나님 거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받은 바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몰라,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내가 값으로 샀다.
음.
그러니까 값으로 산 사람들 마음속에
예, 예수님 피값으로.
그렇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정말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를 이해를 하고 내 죄 때문에 아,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이 사실을 이해를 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은 그때 성령님이 그 마음속에 임재해버린다고.
음,
그런데 구원받으면서도 그것을 모를 수도 있어.
음, 어,
임재했다는 것을. 왜 성경 말씀을 모르면은.
음,
그런데 이제 삶에 신앙생활 하면서 알 수 있지.
음,
어떻게 알 수 있냐? 찬송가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전에는 우리 뭐 기도원 다니면서 찬양할 때 그 노래 뜻을 모르고 막 뭐 입술에 버금을 눌고 찬양했잖아.
음,
뜻도 몰랐어 나는.
음,
그런데 내가 구원받고 나니까 그 찬양이 아, 나의 죄, 아 그거이구나. 그리고 말씀이 이해가 된다고.
음,
그리고 죄에 대해서 이제는 괴로움을 줘.
음,
죄에 대해서. 그러니까 괴로우니까 죄를 점점 떠나려고 그러지.
음,
죄가 즐거우면 계속 짓겠지. 양심에 괴로움을 준다고.
음,
그것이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임했다는 증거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음. 막 찬양이 나오고,
그렇지, 찬양과 감사와 순간순간 인격자이신 주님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어보고, 그리고
음. 친절한 말을 하고,
친절한 말을 하고, 다 성령님의 역사야.
음.
할렐루야.
끝.
음.